홍천국도 달립니다. 날씨 좋은 주말에 저는 부엉이, 아인스홈 소형별장 부엉이 단지에 다시 왔습니다. 오늘 정말 날씨가 좋아서 부엉이 단지는 올 때마다 느끼는 분들이 오늘 얼만큼 오셨나요? 부엉이 단지가 또 이제 분양을 마치고 입주민들이 생활을 하고 계신데 또 2차 분양 단지도 있다고 해요. 2차 분양 단지는 그 위쪽에 준비되어 있는데 5가구 정도 더 들어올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나 추가적으로 또 팔봉산 부엉이, 아인스홈 소형별장 팔봉산 부엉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고요. 여기가 예쁩니다. 여기도 키친가든이 항상 먼저 보이는 곳이 키친가든인데요. 키친가든에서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햇빛을 쫙 쬐고 있으면 세상 모든 근심 다 사라진다고 저는 사라집니다. 말이 꼬입니다.